여러분, 한국의 무역협상 대표단이 드디어 백악관에 도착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오늘 한국 측의 관세 인하 제안을 듣겠다고 밝혔는데요. 이는 한미 간의 중요한 무역 협상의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만남은 내달 1일로 예정된 국가별 상호 관세 발효를 이틀 앞두고 이루어졌습니다. 한국의 관세는 현재 25%에 달하는 상황이라 이 협상에서의 결과는 한국의 주요 대미 수출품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SNS를 통해 한국 측이 제안한 관세 인하를 위한 제안에 대해 offer to buy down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는 한국이 관세를 낮추기 위해 어떤 양보나 투자를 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뜻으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이 협상은 한국의 철강, 알루미늄, 자동차 산업에 직격탄을 날릴 수 있는 중대한 순간입니다. 만약 합의에 도달하지 않으면 25%의 상호관세가 부과될 가능성이 높아 한국의 경제에 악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한국은 미국과의 통상 협상을 통해 과거 일본, 유럽연합과의 사례를 참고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미 투자 펀드의 규모에 대한 조율이 진행 중인데 이것이 협상의 성패를 좌우할 수 있습니다. 이번 협상은 단순한 관세 인하를 넘어서 한미 간의 경제적 협력과 신뢰 구축의 중요한 기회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한국의 무역 대표단이 성공적으로 협상을 이끌어내길 응원해 주셔야 합니다.